아기를 좋아하는 걸 보니까 마음이 정말 순수하고 깨끗하기 때문에 아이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몇 번이요? 천 몇 번이었죠?
1151번.
1150번이었어요? 1150번, 으아! 그래서 아유, 아까워. 1번 차이로 아깝습니다. 그래도 몰라요. 5개가 남았어요. 아직 희망을 버릴 때가 안 됐습니다. 자, 두 번째, 보미양 나오세요. 보미양 나오셔서 두 번째, 오늘 행운의 주인공, 아이패드 미니의 두 번째 주인공은 누가 될지요? 두 번째 뽑았습니다. 발표해 주십시오.
200.
200,
20.
220, 223번 어디 계십니까?
3번.
진짜? 예!
진짜?
진짜요?
제일 먼저 눈에 띄셨는데.
와우!
와우!
예, 223번.
안녕하세요.
야, 야, 야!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야. 자, 223. 예! 야, 야. 이거 오늘 손 씻으면 안 돼. 알았지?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어우, 진짜. 아니, 저는 장난한 줄 알았어요. 장난한 줄 알았어요. 진짜 좋네. 아, 좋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부산의 자랑 은지양 나오셔서 세 번째 행운의 주인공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패드 미니의 주인공 세 번째.
자, 뽑아볼까요? 네.